여기 감포항 있는 데인데요. 감포. 고등어 낚시 왔어요. 고등어 낚시. 고등어 씨알은 별로 큰 것 같진 않고 일단 한번 볼게요. 오, 들어갔다. 이제는
아, 빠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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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. 이거 뭐고 이거?
오, 고등어 들어봐. 아, 어, 고등어가 씨알이 별로 안 커가지고. 오야, 잡았다. 씨알이 지금 보면은 아, 떨어졌다. 씨알이 지금 물 위에 저 들어왔는 거 보이는 거 모르겠는데 한 이십 센티미터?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안 될 것 같은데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크기가 너무 작아요 지금.
십오, 십육.
넣으면 바로바로 잘 물긴 한데. 응, 저 또 물었다. 들어봐봐, 들어봐봐. 네, 고등어 씨알 크기가 한 이 정도다.
전갱인데 이거. 아니, 고등어가.
잡아라, 잡아라, 잡아라.
전갱이.
고등어잖아.
전갱이다.
고등어잖아.
전갱이다.
고등어.
고등어다, 고등어. 어, 떨어졌다. 고등어 크기가 한 이 정도다.
고등어는 위에 푸른 색깔 그게 있는데 전갱이 그게 없다.
오늘이 어, 십구 일, 칠월 십구 일 감포, 감포 바다입니다.